안녕하세요. 다복공인중개사 이윤주입니다. 세종시 아파트 분양 받으시기 어려우시죠? 오늘은 세종시와 가까이 위치해 있는 유성 둔곡지구 서한이다음 아파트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종시에서 약 십 킬로미터 내에 있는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 유성 둔곡지구의 천이백여 세대 아파트가 분양을 합니다. 일반 공급 신청 자격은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대전광역시 및 충청남도 세종특별자치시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자이고요. 민영주택 거주 구분을 보면 해당 지역은 대전광역시에 십이 개월 이상 계속 거주하고 기타 지역은 대전광역시에 십이 개월 미만 거주자와 충청남도 세종특별자치시민입니다. 일 순위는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대전광역시 및 충청남도 세종특별자치시에 거주하는 성년자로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비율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가점제에서 낙첨자는 추첨제 대상자로 자동 전환됩니다. 일 순위 충족 요건은 청약예금, 부금, 저축, 주택청약종합저축에 가입하여 육 개월 경과된 자로 예치금액을 꼭 확인하시기 바래요. 모집 공고일 현재 과거 이 년 이내 가점제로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한 자는 추첨제로 청약 접수를 하셔야 합니다. 또한 가점제 제한 청약자가 가점제로 청약하여 당첨된 경우 부적격 처리되니 청약에 유의하시기 바래요. 과거 이 년 이내 가점제 적용은 당첨자 발표일이 이천십칠 년 시월 십팔 일 이후인 민영주택의 가점제로 당첨된 경우부터 적용됩니다. 이 순위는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대전광역시 및 충청남도 세종특별자치시에 거주하는 성년자로 백 퍼센트 추첨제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예치금액과 상관없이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한 자입니다. 세종시에서 아직도 분양을 못 받으셨다고요? 그렇다면 지금이 기회 아닐까요? 분양을 한번 받아보시죠. 분양 일정은 이십칠 일에는 특별공급, 이십팔 일에는 일 순위, 이십구 일은 이 순위 청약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오월 팔 일 어버이날이네요. 정당계약은 오월 십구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진행됩니다.
일 단지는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총 오백사십육 세대를 분양합니다. 이 단지는 칠십팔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총 육백팔십오 세대를 분양합니다. 타입을 구경해 볼까요? 오십구 에이 타입인데요. 사백사십팔 세대, 오십구 비 타입 구십팔 세대, 칠십팔 제곱미터, 팔십삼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는 육백이 세대를 분양합니다. 약 십 분 내외로 진입이 가능한 세종, 대전 더블 생활권으로 교통 편리한 유성 둔곡지구 서한 이다음 아파트에 관심 가져보세요. 유성 둔곡지구 서한 이다음 아파트 일, 이 단지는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날인 오월 팔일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단지에 특공과 일반 공급을 동시에 신청하는 것은 가능하나 다른 단지에 특공과 특공, 특공과 일반 공급을 동시에 신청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서한 이다음 아파트는 수도권 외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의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으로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지 않고 기존 주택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이 가능합니다. 단, 본 제도는 당첨된 청약통장의 재사용을 허용하는 제도가 아니므로 당첨된 청약통장은 계약 여부와 관계없이 재사용이 불가합니다. 좀 망설여지시나요? 아, 그래요? 세종시 육생과 오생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시려고요? 자, 그래도 둔곡지구가 세종시와 가까운 거리이니 분양을 받아도 좋겠습니다. 일 단지 분양가격은요, 오십구 에이 타입 십육 층 이상으로 이억 사천만 원이고요. 오십구 비 타입은 이억 사천이백만 원이네요. 이 단지 분양가격은 칠십팔 타입이 이억 구천칠백만 원, 팔십사 타입은 삼억 천구백만 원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을 하는군요. 청약 일정입니다. 일 순위는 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청약일입니다. 더 궁금하신 것은 위 전화번호로 상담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오늘 영상은 세종시 아파트 분양을 못 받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 둔곡지구 아파트 분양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